Three tons. Three and a half, three, three and a half.
어, 3톤 정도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트럭 얘기하는 건지 나는 요거 요거 무게 요 무게.
Only cover.
커버.
커버 only cover.
Only cover. Not easy.
Only the cover.
야야.
Yeah, cover.
Only cover.
Eh, only the cover.
Wait.
Yeah, yeah.
Yeah, yeah, cover.
We bought uh, like is 100 pieces.
Not pieces. I mean weight.
I understood. I understood.
예.
But uh, if we know how we- ma- how the weight of one piece is, piece this is 100 piece.
음,
We can wait.
100.
We have still uh, in the office there is one, two. We can wait one.
예, 예, 예.
음.
So this that this is 100.
이게 100개 부품으로 뭐 이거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아니 다. 예. 한 개가 한 개가 보통 내가 봤을 때는 한 약간 한 500kg 정도는 충분히 될 거예요.
Maybe 300.
500kg. 300, 500.
이렇게, 이렇게 하시자고.
But
예.
화요일 작업하시면 내가 잡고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영, 요싹 분 다음에 내가 살짝 위로 올릴 거예요. 그대로만. 그럼 버스가 움직일 거 아닙니까?
음.
그럼 버스만 쑥 빠져나가면 그대로 내가 주저 내려놨다가
예, 예.
아,
다시 움직이게 할, 할 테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버스, 그러니까 버스 위치만 딱 해놓으면,
왜냐 weight를, weight를 모르잖아요.
음,
이거 들, 들었을 때 버스 빠- 빠져나가고,
그대로 내렸다가,
음,
그대로 내리고, 예, 예.
내렸다가 다시 이제 그 위치를 조정하든지 그렇게 하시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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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공간이 이 정도면 충분해요, 지금.
아,
일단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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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안 그러면 저쪽으로 더 밀어도 되고.
아니, 일단 버스 나가고 내려놨다가 그 다음에 보셔야 돼.
예. 아, 아, 거기서, 아, 그 다음에.
예. 내가 이제 예를 들어 무게가 더 나오면 내가 좀 밀어보든지 방향을 바꿔보든지 그렇게 해보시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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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어째 이제 화요일 날 작업을 하시게요?
그래서 화요일 날, 다음 주 화요일 날, 왜냐면 우리 여기 이제 저기 그 설치 작업 때문에 어차피 크레인이 필요해요.
음, 네.
그러니까 그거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이제 저기 훨씬 효율적일 것 같아.
아, 음.
제 생각에는 그 어디 놀만한 자리 근처를 잡아서 이렇게 이 자리든 저 자리든.
예. 그러니까 이쪽, 이쪽이에요, 이쪽에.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내가, 내가 봐도 이쪽으로 가야, 가야지. 딴 데는 왜냐면 이제 주차, 주차 시설도 있고 그래서.
음, 네, 그거는 이제 김 감독님이 판단을 이제 하셔야죠.
예, 그래서 내 생각에는 조금, 조금만 더 이쪽 뒤로 가서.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쪽에다가 해놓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2m 더 붙인다 오른쪽으로.
예, 예.
그럼 2m
예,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일단 끝- 끝선이 일로 오게, 이쪽으로. 음.
선이 오면은 예, 오케이.
예, 예, 예.
지금 이 자리죠.
그렇게 해서 사실은 뭐 제일 좋은 것은 살짝, 살짝만 좀 이렇게, 아니, 방향을 저쪽으로 할까?
그거는 아니, 그 이제 그때 기- 그때 자리를 잡으시면 돼요.
아니, 안 되지. 어, 버스 못 나가지. 예?
그때 자리. 어차피 들면 버스는 앞으로만 진행하면 되니까 관계는 없어요.
아, 거꾸로 해도 되는구나.
바꾸 후진을 해도 되고 어쨌든 관계는 없으니까
아.
was planned to do like this.
왜냐면 저쪽에서 봤을 때 이게 그 위가 너무 많이 보여서 살짝 좀 틀면은
제가 봐서는 강 쪽으로 붙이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강 쪽으로?
네.
강 쪽으로 아예.
여기 보면은
아하. 근데 김
Five,
이
감독님 여기 프레임에게 저 용접이 돼 있는데 이걸 컷 해야 된다고 하면 예, 컷.
그쵸, 그쵸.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cut.
예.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en, ten point
예. 이거를 음, 음. 그래서
오케이,
cut,
어,
오케이, 오케이.
and then is needed, uh, in my opinion, is needed bricks
예.
어?
to put under, bricks and wood
그래.
그러니까 뭘 가, 대주는 거.
음.
to put a little lift and put in it and then and cut.
벽돌을 고이면 될 거예요, 블럭.
음. 여기다가 밑에다가
음, 음.
네.
브레이크 같이 뭐 작게 하고
드는 것은 좀 흔들리니까
오케이.
잘라내야지 혹시 더 많이 날까봐 지금 그걸
그쵸, 그쵸, 당연히.
예.
예, 예.
당연히, 왜냐면 이제 무게 때문에 주저앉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 얘기를
근데 여기다가 어쨌든 돌이나 뭘로 해서,
예, 예,
Yeah,
벽 블럭 블럭
예, 어, 예.
many, many.
내지 벽돌.
블록,
Block and wood, wood.
예.
네.
블록은 약할걸.
아니, 괜찮.
And also Matteo, Matteo,
예.
예.
네.
you have he has the
아,
작게.
the lifter of the to change the wheels.
이렇게.
I think uh, the actually 아 여기 혹시 펌프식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Ask him, ask him.
아니, 그게 이제
이거
그냥 가져.
그걸,
압 수압식 이거
Because we we have to push a
그게 하나 갖고 안 되잖아.
자동차
little, put
예.
no,
최소한 네
you don't have,
카, 카센터에서 아니 들고
개는 있어야 되잖아.
but even a small.
들고 하니까 카센터에서 한 두 개 정도 빌려오면 될 거예요.
no, you just
혹시 그거 갖고 있어요? 그거 이렇게 저기 약간 저 카센터에서 쓰는 이렇게 약간
들어오는 Yeah, little
그거 해봐 차 차 한 대씩밖에 없죠.
유압으로 해가지고. 예?
하나에 한 대씩밖에 내가 몇 개 갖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한 대로 한 대로 한 대로는 안 되잖아요.
아니 그 고여서 계속 하니까 두 개면 충분해요.
is needed. A little lifter.
한 대는 갖고 있고.
We lift tac, and block.
응. I know, I kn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ift, block, lift. Then I cut,
응, 응.
음.
and then it's taking and
오케이.
근데 이게 중심이 어차피 이거 제작하실 때도 이거 그거 크레인을 해서 그대로 올리셨을 거 아니에요.
some wood block.
아니 하,
아니 아니 여기 자체에서 그냥 바로 제작을 했어요.
자체에서 바로 붙여졌다고
음, 네.
응.
그러면 예.
그러니까 이제 양쪽에나 이렇게 이런 쪽에는 무게 중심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이게 이쪽이 이것 때문에 살짝 무겁다 이럴 수도 있다는 얘기가 아닙니까?
그렇죠. 이쪽이 좀 아마 아무래도 이쪽이 무겁지.
이게 버스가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
음.
잘못하면 잘해야 되는데 에, 제 생각은 네
응.
이게 너무 가, 가깝게 붙어 있어서요.
이게 이게 너무 가깝게 가깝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깝게 붙어 있어서
이게 잘못하면 이게
아, 올릴 때, 올릴 때.
예, 예.
흔들리면 흔들리면 다쳐요.
음, 음,
흔들리면 다쳐. 이게, 이게 잘못하면 버스 다칠 수가 있으니까
맞아요. 가까이 붙어 있어요.
음,
이게 버스 안 다치게 하려면 이것이 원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개야 되고 옆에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잡고 올려야 되는데 올릴 때도 이게
음.
음,
돌아가거나 사람이 이렇게 줄로 잡고 있어야 돼 안 돌아가게.
음, 음.
근데 바람이 많이 부는 경우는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 뭐, 그러니까 아침에, 아침에.
하시려면 아침에 해야 돼 이걸 오전에. 네, 아침에 이걸 아침에 해야지 바람이 안 불 때.
여러 사람이 로프를 함께 잡아서
음.
Eh?
오전에 해야 된다 오전에. 작업을 오전에 하셔야 돼. 오후에는 바람이 불어서 혹시 이게 공중에 뜨면 돌 수가 있으니까.
In the in the afternoon, the the show the wind blows. So in the morning it will be recommendable.
Ah, yeah, yeah. This problem, problem.
So, yeah, this is recommendable.
Yeah, yeah,
이걸 여러 사람이 밧줄로 좀
Morning.
음, 음,
잡아줘야 밑에 로프로 잡아주면 돼.
And some have the pe- ha- people have to with a rope.
yeah, yeah, yeah. Of course, with the rope, uh, four.
음. 아, 예.
Yeah, with a rope.
Yeah, yeah.
Yeah, yeah.
Of course, of course. Right.
Make balance of the cover,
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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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nd uh, that's a very good way. Yeah.
Is uh, Like a sail.
Yeah, cooperation.
Eh? It is like a sail, a little wind.
이게 로프도 몇 개 좀 준비 좀 하셔야 되고.
아, he's, he's worrying about this.
네, 네. 그 차를 감독님, 제 생각엔 저 앞쪽으로 붙이는 게, 안 그러면 이쪽은 그 너무 벽 쪽으로 붙으면 어떤 문제가 되냐면 풀이 나중에 쌓여서 그게
음,
아,
복잡해요.
음.
그, 네.
아, 또 그렇구나.
화재 위험도 항상 있고 그래서 저쪽으로 붙이는 게 훨씬 좋아요.
음, 아하.
나 이게 이쪽으로 길을 막아버리니까.
이게 준비 어떻게 그러니까 정확한 날짜 화요일입니까?
자, 그러면 화요일 날, 아니, 이게, <coughs> 25 morning.
뭐, 그러니까,
25 morning. That is the opening.
아유,
그 사실은 그, 저기 한, 그, 어, 아니, 왜냐면 저기 설치 작업이 아침 한 9시, 1시간 정도 걸- 좀 걸리거든요.
그럼 10시.
그러니까 이제 그거, 왜냐면 그거 이제 저기, 그, 가- 거기는, 그거는 가볍고, 가볍고 그냥 저기 뭐냐, 이렇게 시야, 저기, 저 위에, 잡아, 이제, 정- 저기 고정할 때 잡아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그- 그거는 내가 볼때 그거 끝나고 나서 해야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막 좀 이렇게 도, 도와줄 사람들이 이렇게 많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하셔야 되겠네.
예, 예, 예.
저쪽부터. 그렇다면
얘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예상치 못한 시간이.
Back it. Uh, to cut, maybe it's needed a big grinder.
그렇죠. 먼저, 이게 대나무라서 <laughs> 가벼워. 이게. 이게 차가 일단 이거 갖- 갖고 오면 그거 이동해가지고, 그 잔디광장, 예, 거기다가 이렇게 설치하고, 바로.
Oh, junction to separate.
아 근데 이게 날짜만 봐주시라고. 화요일 날 하셔도 괜찮고 화요일 날 그러면 화요일 날 되는 걸로 하고 제가 그러면 약속을 잡아놓고
예, 그러니까 20, 화요일 날, 예, 25일 날. 예. 그렇게 해서 한 8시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러시죠.
8시부터 여기부터 저기부터 먼저 해버리고.
한 시간 정도 아홉 시 정도 와서 오전에 이걸
예.
He knows how to separate.
어떻게 됐든
I know. He
Yeah, but uh, he you have to ask a big grinder.
걸어서든 하여튼 뭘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걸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어, 이것이 아마 딱 분리가 된 순간 바람이 탈 거예요.
Big grind.
올라가면 무조건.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좀 많은 분들이 좀 필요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로프도 좀 있어야 되고.
네.
그때 이제 좀 해외 작가들 다 동원해가지고 하면 되겠네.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이제 스테파노 씨가 얘기하는 거는 grind 자를 때 좀 큰 거로 자르는 게 좋겠다.
그게 큰 게, 큰 게 어떤 거를.
Because the small, I have to
저기가 원래는 그 손 톱이 있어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전동 자동 톱이.
근데 요 사이로 들어가나?
근데 그 좀 큰,
아니, 아니, 네, 그래요.
grind.
그래서 그라인더 말고 이렇게 왔,
Big, big, bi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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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지금 이제 그
응?
not as big grinder.
big grind 한다 이거.
With a big disc and Because a small grinder I have to.
Big grind?
아, 지금 그러지.
Yeah, yeah, grinder, uh, a big one.
일단 봐봐야 되겠네, 그러면. 스테파노가 직접 연장을.
제가 보기엔 제가 보기엔 저 그라인더 필요 없고 그 jigsaw 있어요.
응.
Jigsaw 아까 말씀하신 jigsaw가 있으면 jigsaw 한 방에만 하면 끝날 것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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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No, jigsaw, no good.
같은데.
너고?
그러니까, 그, 그거.
Jigsaw
어, 그거.
is a three millimeter pipe, it's big pipe, big grinder.
오케이, 그치.
아하.
알아서 하십시오. 그거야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하여튼 제가 그러면 일단 저 가봐야 되라서요. 그 화요일 날 예, 제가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화요일 날 8시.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오케이. 어,
스테파노 이렇게 하는?
Good, it's good.
아, 오케이. We um, 25 day morning and 8 o'clock.
Yeah.
Yeah.
아이고.
Uh, maybe
Oh, we have in a hurry. Morning.
Eh
you you talking 저 저기 회의 작가한테 미리 얘기해서 <clears throat> 한 10시부터 와서 좀 도와달 도와줘야 된다고.
Yeah.
이 잡아주는 거.
Ah, okay.
해외 작가들.
Your your friends will will come here and help the, the work operation and so yes, so
yeah. Yeah, we have to we needed uh, four person with rope to keep
Yeah, man.
help each
Yeah, 10,
to move.
other.
10, 10 o'clock.
10 o'clock. I mean,
야,
You
I'm coming 8 o'clock.
야, 야, 야.
your sales,
And people 10 o'clock.
어,
you are handling the safe.
We need uh, so brick block bricks to put under wood,
아 예. 고일라면 어,
응.
wood, wood, and uh, un creek, a creek.
고일라면 밑에 돌 같은 거 놓고 yes, yes.
A small one. It's just needed to lift uh, one centimeter, and we can put properly the things.
아하, 그 올려야지 자르기가 좋다.
Then we leave. Then other side, that, that two centimeter, and we put
네네, 맞아. 네.
어, 예, 그, 이제 고인 다음에 작업하면,
a little wood. So is uh, already when I'm if not when I'm cutting, it's going down.
네.
어, 예,
You know.
아,
고인 다음에 밑에 고인 다음에 해야 된다 이거.
네, 원래 작업을 그렇게 해요.
아, 저는 이런 거 잘 몰라요.
네, 네.
<laughs> 그냥 얘기만 하니까 그렇게 하나 보죠.
어. 예, 예.
그나저나 저 그날은 서둘러야겠네. 20, 예, 예.
벽돌이 좀 필요하죠. 블럭이나.
그날이 일찍 서둘러 해줘야 돼.
네.
오케이.
Yeah. Yeah.
잘 보면 300km 넘겠는데 한 500km 되는 거 아니에요? 300km는 넘을 것 같아요.
아, 네. 300km는 넘을 거예요.
네, 넘을 것 같은 느낌인데 한 500km 느낌에 이게 생각보다 무지하게 무게 나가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날 작업은 누가 여기 현장 소장이 될지 모르지만 엄청 조심해야겠는데.
아니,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아예.
언니야, 오늘은 이제 꼼짝 못한다. <laughs> 거기 데려다 달라 이거지.
아예. <laughs> 아주 재밌게 놀아서.
이게 심심하니까 이제.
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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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이쪽에서 뭔지 지금 하소연 하는데 저 소리가.
<laughs> 네.
응, 오케이.
<laughs> 바둑 오케이.
오케이. Go hard work. It's a sunny place, so you have to 아, 근데 아까 지 풀어줄 줄 알고 엄청 좋아해.
풀어줄 줄 알고 엄청 좋아하는 거야.
하긴 네가 가도 방해는 안 되는데 안 되던데 따지고 보면 어 재밌어요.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많으니까 또 아무나 따라가 버리거든.
그래 맞아 또 그것도 무척 친, 친절한 게
어, 바둑 지금은 안 돼.
Here and there. The, the tail is uh, it's okay.
아,
Here the stands up.
한 10개, 한, 한, 그 블로그, <clears throat> 블로그 한 10개면 될까? 아니, 이거, 응, 한
10개 갖고 안 되죠.
Bricks and little wood too.
20개.
벽돌 하실 거예요? 블럭 하실 거예요?
아니, 이게 뭐가 좋아요?
벽돌도 좋고 벽- 벽돌이 좋긴 한데 여러 장이 들어가죠.
약하지 않을까요? 벽돌이 약하겠네.
여러 군데를 개니까요.
음.
들었다 또 놔버리니까 뭐 이거.
하여간 어찌됐건 생각보다 무거울 것 같다.
그거보다 10
조금씩 차이가 있네.
아니 수평 이러니까.
Yeah, depends the yeah the
네. 그러니까 10cm 정도 더 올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리는 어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그건 내가 저 구나, 여기 면에서, 한- 면, 면이랑 좀 해보고 좀.
제 생각에는 기왕이 할 거면 이쪽 라인 쪽에다 붙이면 방해가 안 돼요.
응. 그래요? 우리 나중에 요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요걸 저기, 이제, 제가 분리 작업을 할 건데,
분리요?
이제 버스만, 버스, 버스만 이제 꺼낼 거예요. 이제 들어서.
갖고 다시 또 옆에다가
음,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요 위치를 요쪽에다가 놓는 게 제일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아니 이쪽으로 더요.
음, 이쪽에.
길 놔두고 이
섬에서 봤을 때는 요 모양이 굉장히 이쁘더라고.
오늘 그대로 놔둬야 전망이 좀 여기 가려볼 거 아니에요 코스모스에서.
아, 아니, 그, 이거야 뭐 이제 뭐 이렇게 오히려, 오히려 살짝 가려져 있는 것도 오히려 느낌이 나쁘지 않아.
아 그래요? 느낌이?
음.
아 나는 이게 버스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이거 뭔 그냥 조형물
길을
그리고 이제 저- 너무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위가 너무 많이 보여서 느낌이 약간 이쪽으로 좀 빠져주면
바둑이 바둑이.
음, 바둑이
상어인가요 상어?
상은, 음, 좋지.
감독님 여기다 하시려면 길을 방해하지 말고 이쪽으로 한 길에서 1m 떨어지 충분하거든요, 얘가.
음, 예, 그렇게 하죠.
예, 예.
뭐.
버스로 이걸 이동했다가 이렇게 다시 딱 해본 것 같구나.
아니, 그러니까, 너무, 어.
버스로 이동시켜본 것 같구나.
You are a freedom fighter. Freedom fighter.
저는 와가지고 이렇게 본드 같은 걸 이렇게 붙여- 붙여갖고 이렇게 하는 조형물인 줄
Free, free.
뭘 본드로 붙여가지고.
알았어요. 아니 그런 조형물인 줄 알았어요.
Brava the guy, eh?
강력 본드로 붙여야 돼요.
아니 이제 뭐 쇠덩거리가 아니고 저, 저 지나갔을 때 봤을 때
Killer dog.
음.
쇠덩거리 같은 게 아니고 가벼운 재질 같은 걸로 플라스 플라스틱 뭐 이런 걸로 만드는 그런.
저, 저, 저 탐석이 하면서.